여기 왔다 이거.
음.
원래? 원래?
이거, 이건 맞지.
좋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조영건 생일 축하합니다. 울지 마, 울지 마.
알려드립니다. 알려드립니다. 지난 거제도에 이어서
아, 리벤지. 아, 존나 난 리벤지.
허벅지 씨름 리벤지 매치가 성사되었습니다.
아니,
전기 챔피언 이성길 군 소감.
이성기 챔피언.
뭐 챔피언 한 번 했기 때문에 양보해 줄 수도 있는데 뭐 갱상도 그런 거 없지 않습니까?
아, 뭐. 그리고 challenger 도전자.
아, 근데 재미. 저는 누차 말씀드리지만 제가 졌다 생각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어.
예.
자, 시작합니다. 라운드 원.
준비 시작!
오! 오! 아니, 손 빼야죠. 어.
아니, 간격을 봐야 되니까 나중에 최종 버튼 간격을.
아니, 아니, 못 따듬으면 끝임. 끝?
아니, 어차피 나중에 똑같 똑같 똑같.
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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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이 정도면 끝.
못 따랐어?
어, 못 따랐다. 야, 강한데?
야, 이제 안 움직인다.
아, 근데 벌리는 게 원래 유리하다.
엄청 안 하는데? 어, 과연 이번에?
자, 이 라운드 시작합니다.
과연.
준비 시작! 아, 야, 야, 야.
오, 오.
다시, 다시.
내가 봤을 때 재미 이용하다.
가지.
자, 좀 더 붙이세요. 어. 준비 시작!
오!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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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밀어, 밀어.
오!
아, 박사님.
아, 땡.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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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막상막하.
오, 아, 센데, 둘 다?
졌다고 생각 안 하십니까?
센데?
졌다고 생각 안 합니다, 저는.
오!
근데 이 말이 맞네.
이긴 것도 아니지 않을까요?
맞지, 맞지. 어, 근데.
깔끔하게 정리하고 이제 뭐 텔레비전 보면서 안에서 먹으려고 합니다. 시계 크기 열 시 삼십사 분입니다.
맞지, 텐션이 오늘 그때.
다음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또 오늘 점심을 먹기 위한 가위바위보를 진행 중이고요.
안해, 안해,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어.
가위바위보.
오.
가위바위보.
Yes!
야, 야, 진짜. 국밥 대 짜장면.
국밥 대 짜장면.
국밥 이겨라.
선택지 변경 없나?
아, 있다.
없다.
그냥
아, 해라. 해, 해도 된다.
아, 니가 있나 싶어서.
아, 난 없다.
나도 없다.
안해, 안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
안해, 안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Yes! 국밥!
와,
저희는 국밥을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경, 경주 바꿔 오빠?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제 숙소 퇴실. 안녕.
빠빠이.
경주에 있는, 아니다. 울산에 있는 경주 박하국밥으로 왔습니다.
일부러 고기 많이 샀지. 우리 고기 일부러 많이 샀지.
아니, 많이도 안 샀다.
그리고 쌈장 일부러 안 갖고 왔지.
오십 년 전통.
아, 집에서 구워 먹게.
그 탄에
딱 맞네. 고기 집에 가서.
주문한 왕순대가 먼저 나왔습니다. 왕순대가 순식간에 비어버렸고 수육도 나왔습니다.
우와. 어, 우리 그거였는데? 그냥 수육인데?
네, 어, 생수육 돼.
이거 뭐 때문에?
국밥도 나왔습니다.
올라프 누가 사준다며. 누가? 누가 사준대?
국밥 맛있게 잘 먹었고요. 이제 커피집 어디로 갈지 고르고 있습니다. 건너편에는 냉크모 삼겹살 오키오나라. 여기 울산의 선암호수공원
선암호수공원입니다.
도착했습니다. 차를 대고 커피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해월당이라는 커피집에 왔고요. 먼저 자리를 잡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 삼 층, 삼 층에 앉았고요. 뷰가 살아있습니다.
선암, 야, 근데 뒤에, 뒤에 공장부가 세계말 감성인데, 뭔가.
그러네.
맞지?
물로 더 행복한
설, 저희 설교공단 아이가 공장이 설교공단 공장 같은데?
K-워터 한국수자원공사. 어이, 임마들 어디 갔노 근데?
안 해봤나?
뭐야, 전화했네. 여보세요? 우리.
커피랑 빵
커피, 커피랑 빵.
나왔습니다.
사과해요.
사과해요, 나한테.
사과해요 나한테.
요거는 쑥이 들어간 쑥떡쑥떡. 요거는 블루베리 크로와상.
블루베리 크로와상.
블루베리 스무디,
요거는
쪽파, 쪽파 소금빵.
크림, 크림치즈.
어, 쪽파소. 쪽파 크림치즈 소금빵?
요거는 추러스.
추러스. 추러스.
저거는 돼지.
돼지.
그렇게 생긴 사람이 어디 있어요?